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8뉴스 오늘도 총선 여론조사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4년 전 승자와 패자가 다시 맞붙는 리턴 매치 지역구들의 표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들여다보겠습니다.
박범계 양홍규 후보가 재대결하는 대전 서구을과 박수현 정진석 후보가 세 번째 맞대결을 벌이는 공주 부여 청양, 그리고 보령 서천의 여론조사 결과를 조혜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전의 정치 1번지로 불리는 서구을. 박범계, 양홍규 두 법조인 간의 두 번째 맞대결로 관심이 뜨겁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후보 48.8%, 국민의힘 양홍규 후보 39.3%로 오차범위 밖에서 박 후보가 앞섰습니다. 연령별 지지도를 살펴보면 20대와 40, 50대에서는 박 후보가, 60대와 70대 이상에서는 양 후보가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남성 지지도 차이가 크지 않았고 여성 지지도는 박 후보가 우세했습니다. 적극 투표층에서는 박범계 후보가, 소극적 투표층에서는 양홍규 후보 지지도가 높았습니다. 박수현, 정진석 후보가 세 번째 맞대결을 펼치는 공주 부여 청양. 더불어민주당 박수현 후보가 44.7%, 국민의힘 정진석 후보가 50.5%로 오차범위 내 접전입니다. 20대와 30, 40대는 박 후보를, 60대와 70대 이상은 정 후보를 더 지지했습니다. 여성 지지도는 큰 차이가 없지만 남성 지지도에선 정 후보가 우세했습니다. 적극적 투표층에서는 두 후보 지지도가 비슷했고 가급적 투표를 하겠다는 소극적 투표층에서는 정 후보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2022년 재보궐선거에서 2.03%포인트로 승부가 갈린 보령서천. 더불어민주당 나소열 후보와 국민의힘 장동혁 후보가 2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민주당 나소열 후보 44.5%, 국민의힘 장동혁 후보 51.4%로 오차범위 내 접전 양상입니다. 연령별 지지도는 20대와 30, 40대는 나 후보를, 60대와 70대 이상은 장 후보를 더 지지했습니다. 남성과 여성 지지도에서 큰 차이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소극적 투표층에선 장 후보에 대한 지지도가 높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TJB와 충청투데이가 지난 23일과 24일 조원 CNI에 의뢰해 실시됐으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
이어서 충청권 리턴 매치 지역구 유권자들의 비례대표 투표 정당과 총선 인식을 묻는 여론조사 결과 전해드립니다. 비례대표의 경우 오차 범위 내 접전을 보였던 지역구 표심과 달리 국민의 미래가 더불어민주연합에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비례대표 투표에서 어느 정당에 투표할 것인지 물었습니다. 공주부여 청양에선 국민의 미래가 47.5%로 가장 앞섰고 더불어민주연합 24.3%, 조국혁신당이 17.4%로 뒤를 이었습니다. 개혁신당과 새로운 미래, 녹색정의당은 1, 2%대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보령서천에서도 국민의 미래가 50%에 가까운 응답으로 가장 앞선 가운데 더불어민주연합 22.5%, 조국혁신당 17.6%를 기록했습니다. 지역구에선 민주당 박범계 후보가 우세를 보인 대전 서구을은 비례대표에선 국민의 미래 35.1%, 더불어민주연합 27.8%로 오차 범위 내 접전을 보였습니다. 뒤이어 조국혁신당 21.4%, 개혁신당 3.7%, 새로운 미래 2.7% 순이었습니다. 이번 새 지역 조사에서도 조국혁신당은 지지정당 질문에선 3, 4%대에 그쳤지만 비례대표 투표 정당 설문조사에선 17에서 21%대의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총선에 대한 인식도도 살펴봤습니다. 공주부여 청양과 보령 서천은 국정지원을 위해 여당에 투표하겠다는 응답이 과반에 가까운 수치로 정권 심판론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질렀습니다. 하지만 대전 서구을은 정권 심판을 위해 제1야당에 투표하겠다는 응답이 46.5%로 국정안전론보다 10%포인트 가까이 높았습니다. 후보 선택 기준으론 세 지역 모두 소속 정당과 정책 및 공약, 도덕성이 우선순위로 꼽혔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TJB와 충청투데이가 지난 23일과 24일 조원 CNI에 의뢰해 실시됐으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박상돈 천안시장이 항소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은 것과 관련해 민주당 천안시의원들이 박 시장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의원들은 박 시장이 공무원을 선거에 동원해 불법을 자행하고 허위 사실을 알렸다며 공직을 이용해 공직선거법을 어긴 공직자는 시장직에서 스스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 시장은 당혹스럽지만 법리적으로 불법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대법원 절차를 통해 충분히 소명하겠다며 오늘 상고한 뒤 일주일 이내 상고 이유서를 작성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 금산통합 범시민 추진위원회가 대전과 금산통합에 대한 총선 후보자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추진위는 대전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전시가 도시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동일 생활권인 금산군과 통합이 절대적으로 요구된다며 금산과 대전이 통합되면 중부권의 수부도시로 위상을 갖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방자치법 제5조에 따라 충남도와 대전시 간 관할구역 변경 특별법 제정을 총선 공약으로 채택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총선을 2주 앞두고 여권이 서울 여의도에 있는 국회 전체를 세종으로 완전히 이전하겠다는 공약을 들고 나왔습니다. 민주당 후보가 빠진 세종은 물론 충청권 전체 표심을 노린 승부수를 띄운 건데 야권과 지역 시민단체들은 총선용 아니냐며 구체적인 실행 계획과 진정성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강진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서울에 있는 국회를 세종시로 완전히 옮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일부 이전이 아니라 본회의장과 국회의장실 등 완전한 국회를 세종에 세우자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분절된 국회가 아닌 완전한 국회를 세종으로 이전해서 세종을 정치 행정의 수도로 완성하고.
한 위원장은 국회 세종 이전이 행정 비효율을 해소하고 세종을 워싱턴 DC에 버금가는 정치 행정 수도로 만들 거라며 여의도 국회 부지는 규제개혁을 통해 금융, 문화 중심의 메가시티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이영선 후보의 공천 취소로 민주당 표심 흡수가 최대 변수가 된 세종갑 등 세종 2개 선거구는 물론 넓게는 충청권 표심을 노린 승부수로 풀이됩니다. 이영선 후보 낙마로 반사 이익을 기대하고 있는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는 곧바로 기자회견을 열고 진정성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대선 당시에도 세종 대통령실, 국회 이전을 약속했지만 단 두 차례 국무회의에 그쳤다며 꼼수가 아님을 보이려면 세종을 행정수도로 선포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만약에 이거 행정수도 문제를 해결 안 하고 국회의사당 완전 이전만 한다. 그러면 이게 편법입니다.
민주당이 빠진 세종갑의 유일한 진보 후보가 된 김 후보는 자켓과 넥타이를 파란색 계열로 착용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세종 지역 시민단체들은 국회의 완전 이전은 선거마다 나온 헛공약으로 560만 충청도민을 우롱하고 있다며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내놓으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이영선 후보 공천 취소에 따라 세종시 선거구도가 복잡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각 진영 모두 차별화된 정책과 선거 운동을 내놓으면서 세종시 선거 판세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국회 세종시 완전 이전에 대한 찬성의 뜻과 함께 노무현 정부 시절 추진하다가 관습헌법이란 이유로 무산된 행정수도 이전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조 대표는 국회에서 권력기관 개혁 기자회견을 열고 지방분권 정책을 강하게 해야 한다며 세종시의 행정수도를 이전하고 감사원과 대법원 등도 서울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며 국가기관들의 적극적인 지방 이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선택 2024, 오늘은 공단 지역과 농어촌 등 다양한 지역이 분포해 선거 때마다 접전이 이어진 서산 태안을 살펴봅니다. 무려 5번째로 국회 입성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조한기 후보와 삼선 의원 반열을 노리는 국민의힘 성일종 후보 간의 세 번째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지금의 선거구로 재편된 13대 총선 이후 삼선 의원 탄생을 허락하지 않은 서산 태안 선거구. 대산석유화학단지 등 공업단지와 서산 시내권은 진보세가 강한 반면 태안군과 농어촌 지역은 보수세가 결집된 팽팽한 구도여서 선거 때마다 치열한 접전이 벌어졌습니다. 세 번째 맞대결을 벌이는 조한기, 성일종 두 후보는 지난 두 번의 총선 맞대결에서 치열한 승부를 벌여 각각 1.76% 차와 8.49% 차로 성일종 후보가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다섯 번째 총선 도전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조한기 후보는 사전 5기를 구호로 내걸고 간절한 마음으로 표밭을 누비고 있습니다. 국무총리 비서관을 거쳐 청와대 의전 비서관을 지내며 정부의 핵심 참모 역할을 해온 정책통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경제 운영 실패를 직격하면서 특히 농어촌 문제의 대책이 보이지 않는다며 자신을 선택해 이를 심판하자고 호소합니다.
대한민국 똑바로 가게 하려면 조한기 당선돼서 국정운영 제대로 견제하고 비판해라. 그 많은 요청들, 간절한 요망들을 담아서 이번에 꼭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후보의 핵심 공약은 미래형 서산 기업혁신파크 유치와 수소전기차 완성차 생산단지 구축, 첨단 정밀 석유화학 국가산단 유치, 태안 신재생에너지 기술 전진기지화, 태안 해상풍력단지 조성 등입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후보는 여당의 정책위 의장을 거친 힘있는 재선임을 내세우며 지역 최초의 삼선 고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간 서산의료원의 서울대병원 인력 유치와 태안국제학교 유치, 서산신공항 건설 예산 반영 등을 성과로 들며 지역 일꾼임을 강조했습니다. 대산공단이 지역의 30년 성장 동력이었다면 미래산업으로 100년 먹을거리를 제공하겠다며 실력을 갖춘 자신이 적임자임을 내세웠습니다.
이번 선거는 무척 중요합니다. 미래와 과거, 발전과 퇴보, 일꾼과 정치꾼을 선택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우리 주민들께서 아주 현명한 판단을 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성 후보의 핵심 공약은 미래항공 생산 연구단지 조성과 수산물 가공 선진화단지 조성, 서산의료원 현대식 신관 증축, 가로림만 국가해양공원 조성, 태안 명품 스포츠센터 건립 등입니다. 서산 태안 선거구는 매 선거마다 다자구도로 치러져 왔지만 이번 총선에선 단 2명의 후보만 출마한 진검승부여서 더욱 주목됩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의대 증원에 반발하는 의대생들의 수업 거부로 지역 의대들이 학사 일정을 재연기했습니다. 건양대는 지난달부터 시작된 의대생들의 집단 휴학계 제출과 수업 거부로 학사 일정을 3주간 미룬 데 이어 개강일을 다음 달 15일로 미뤘고 을지대도 개강일을 다음 달 1일로 연기했습니다. 순천향대와 단국대 의대는 학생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개강일을 정하지 않은 채 학사 일정을 무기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5주간 학사 일정을 미뤄온 충남대 의대는 25일부터 수업을 재개했지만 대부분 재학생들이 휴학계를 제출해 약 5%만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법관이 부족한 가운데 각종 고소고발 사건이 급증하면서 처리할 사건이 쌓이는 재판 적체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판사 한 명이 맡아야 하는 사건이 수백 건에 이르고 장기미제 사건까지 속출하는 상황에서 각급 법원장들이 구원투수로 나섰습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지방법원 312호 김용덕 대전지법원장이 판사석에 앉아 심리를 준비합니다. 김 법원장은 2020년 시작돼 4년을 끌어온 아파트 인테리어 비용 관련 민사소송 등 장기미제 사건 60건을 배당받아 이달부터 직접 재판을 챙기고 있습니다. 법원장이 직접 재판에 나선 이유는 처리할 재판이 쌓이고 쌓인 재판 적체 때문입니다. 실제로 민사사건 중 15% 정도인 6만여 건은 1심까지의 소요시간이 1년이 넘어가는 장기미제 사건입니다.
소액부터 합의 사건, 항소 사건 모두 다 사건 적체가 심한 상태입니다. 장기 미제도 많이 불어났고 사건이 처리되는 기간도 늘어났고.
대전에 있는 특허법원에서도 진성철 법원장이 명품 리폼을 둘러싼 특허권 침해 관련 항소심 재판을 직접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갈수록 복잡해지는 사건에 법관들의 업무 부담도 커진 만큼 다툼의 여지가 크거나 중대하고 까다로운 사건 위주로 법원장이 맡기로 한 겁니다.
같은 한 건이라도 법관이 보아야 하는 그 쪽수가 한 2배 정도로 늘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판사들의 업무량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한 해 우리나라 법관 한 명에게 배당된 사건은 464건, 독일의 5배, 일본의 3배가 넘습니다. 판사들이 만성적인 과로에 시달리고 있지만 3,200명 수준인 법관 정원은 제자리 걸음. 증원을 위한 법 개정안이 발의됐지만 5월 말 21대 국회가 끝나기 전 처리되지 않으면 자동 폐기됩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공주 임립미술관 임립관장의 초대전이 대전 갤러리 고트빈에서 오늘부터 다음 달 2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산과 물, 꽃을 주제로 한 작품 38점을 통해 히말라야 산과 국내 남해, 우리 주변의 자연 풍경 등을 선보입니다.
대전 유성구의 한 사립 유치원에서 원생과 선생님들이 집단 식중독 증상을 보여 보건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대전 유성구에 따르면 지난 21일 유성구의 한 유치원에서 아이들 50여 명과 선생님들이 구토와 설사 증상을 보인다는 신고가 접수돼 보건당국이 검사를 실시한 결과 노로바이러스 등에 걸린 걸로 추정돼 추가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편 신고 이후 급식실을 닫고 대체식을 제공했던 유치원은 역학조사 이후 다시 급식을 재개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검찰과 금융기관 등을 사칭해 돈을 가로챈 보이스피싱 수거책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전 중부경찰서는 지난해 10월 말부터 한 달간 대전과 부산 등 전국을 무대로 검찰과 금융기관 직원 행세를 하며 피해자들에게 돈을 인출하게 한 뒤 수거하는 수법으로 5명에게서 1억 8천만 원을 가로챈 69살 A씨 등 3명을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돈을 수거해 송금하면 하루 25에서 50만 원 상당의 돈을 준다는 구인 게시글을 보고 범행에 가담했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여죄를 살피는 한편 총책을 쫓고 있습니다.